핵심적인 것은 재취업입니다. 가만히 있어봐라, 내가 이게 돈이 모자라네, 70이 다 돼서 노동시장에 나가봐야지 하면은 이제 진짜 없습니다. 자린고비 이야기를 예를 드는데요. 굴비를 매달아 놓고 이제 간장만 먹고 그러는데 똑같아요. 주택을 매달아 놓고 그냥 나는 어렵게 사는 것이 그거하고 똑같습니다. 주택을 이렇게 매달아 놓고 보시지 말고 여기서 자기의 소득을 인출해서 안정되게 쓰시는 게 필요할 것 같고요. 워렌 버핏이 이제 풀장에 수영 팬티를 입었는지 안 입었는지는 수영장에 물이 빠져보면 안다 하는 것인데요. 고배당으로 월 배당을 주는 covered call의 진정한 모습이 어떤 것인가 하는 것은 주식 가격이 급락해 보면은 나타나게 됩니다. 쭉쭉쭉쭉쭉 계속 떨어지 보면은 이제 그 위력을 알게 됩니다. 연 15% 준다. 반드시 리스크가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투자 자산을 가지고 내가 배당을 받는다면은 대충 한 6%, 5, 6% 정도 준다는 거, 그 정도로 가지고 갖고 계시는 게 좋고요. 너무 높은 것은 또 반드시 리스크가 있습니다. 첫 번째, 이제 50대의 자산 관리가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는 이때가 이제 소득이 많아질 때고요. 우리나라는 연공서열상 소득이 많아질 때입니다. 그리고 이제 퇴직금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받기도 한 때고 하기 때문에 자산이 한순간 껑충껑충 뜁니다. 그리고 그래서 이런 시기에 이제 저는 저축 지출을 따라서 늘리는 것보다는 저축 step up, 저축을 한 단계 더 늘려서 저축액을 늘리는 것 첫 번째 그거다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퇴직급여들을 받게 되면서 목돈이 들어올 텐데 이걸 어떻게 운용하느냐 하는 것. 눈덩이가 작을 때는 아무리 굴려봐야 고만고만한데요. 예, 크게 눈덩이 되면은 한 바퀴 어떻게 굴리느냐가 큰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저는 자산관리 진검승부는 오히려 50대라고 보기 때문에요. 그래서 그때가 이제 자산이 커질 때 내가 저축액을 늘릴 수 있을 때 이때라고 보시고 잘 대처를 하셔야 되고, 4년 정도 전에 일종 퇴직을 했는데요. 가만 제 자산의 이제 경로를 보면은 이제 50대 때 많이 늘어났는데요. 그때 이제 제가 성과급이라든지 이런 거 봤는데 거의 하여튼 시스템상 혹은 거의 강제로 저축을 하게끔 되어 있었습니다. 예, 그 받아봐야 저한테 들어오는 게 별로 없어요. 그때는 이제 좀 힘들었는데요. 이때 이제 저축을 step up 시켜놓은 게 뒤에 많이 도움이 되었던 것 같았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이 첫째 중요하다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조금 기억하셔야 될 게, 요즘 60에서 64세 일종의 뭐 정규직은 아닙니다만은 여하튼 고용 혹은 취업을 하고 있는 사람 비중이 거의 64%, 뭐 대충 60% 중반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재취업을 많이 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나라 국민연금 소득 대체율이 40%, 이번에 올려서 43%를 목표로 하는데요. 그게 이제 40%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다 나도 그렇게 받나 보다 생각을 하시기 쉬운데요. 국민연금을 40년 납입하면은 40% 소득 대체가 됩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대략 한 25년에서 한 27년 이 정도 국민연금 평균적으로 납입합니다. 그러니까 직장에 있는 기간이 짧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나라는 1년에 일하는 시간은 긴데 평생에 다니는 직장의 기간은 짧습니다. 그래서 느낌상으로는 일을 많이 하는 것 같은데 전 생애를 걸쳐보면은 선진국에 비해서 짧습니다. 그래서 저는 선진국 사람들이 보통 공적연금을 넣는 기간이 대충 37년 정도 넣습니다. 우리하고 한 10년 정도 차이 나는 것이죠. 그러니까 두 가지에서 큰 차이가 나죠. 첫째, 10년 동안 이 친구들은 정규적인 직장에서 월급을 더 받는다는 게 첫 번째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10년을 공적연금을 더 넣으니까 받는 금액이 훨씬 많아지는 것이죠. 이게 이제 노후 준비를 탄탄하게 해줍니다. 이게 우리나라에도 바로 적용될 수 있는데요. 우리나라 할 수 없습니다. 정년이 정해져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보다 빨리 나가는 사람들도 꽤 있고 하니까요. 재취업을 통해서 저는 최소한 65세 정도는 취업 시장이 있어야 된다는 것, 그쪽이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은 저축 스텝업, 그 다음에 목돈이 들어올 때 이때 한 바퀴 더 굴리는 것이 되게 중요하다는 것. 그 다음에 한 55세 정도의 직장을 퇴직하고 나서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보다 한 10년 정도 일을 더 하는 것은 정말 노후 준비의 하늘과 땅 차이로 큰 차이라는 것입니다. 저는 제가 있던 경험하고 주변에 들은 바로는 이 부분이 제일 핵심인 것 같습니다. 자산 관리에서 제일 핵심적인 부분은 어떤 자산을 갖느냐 하는 것인데요. 자산의 가장 기초가 되는 가치가 고정되어 있는 자산이 있고 그 가치가 변하는 자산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예금 자산, 가치가 고정되어 있잖아요. 예금은 아무리 가지고 있어도 원금 받게 되고 이자 받게 되니까요. 그런데 예를 들어 주식 자산, 부동산 자산, 가치가 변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기본적으로 그 몸뚱아리에, 뿌리에 해당되는 가치가 변하는 자산을 가져야 거기서 나오는 배당도 가치가 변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똑같이 배당 수익률이 3%라고 하더라도 가격이 100원에서 110원, 10% 오르면은 배당 금액도 10% 오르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가치가 변할 수 있는 자산을 갖는 것이 좋은 것이고요. 그렇다고 100% 그거 가지면 또 위험이 큽니다. 그런데 우리는 너무 이제 확정된 이자를 주는 고정된 가치 자산을 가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런 부분의 비중을 조금 줄이고 이제 배당주라든지 그다음에 이제 인프라 같은 경우는 이제 차입 비중이 낮기 때문에 리츠는 차입 비중이 좀 높아서 조금 가격이 흔들리기 쉬운데 인프라는 상대적으로 차입 비율이 낮기 때문에 덜 흔들립니다. 그래서 노후에는 아무래도 인프라가 낫겠죠. 인프라나 배당주나 뭐 이제 채권 혹은 뭐 요즘 covered call 월 배당이 있는데요.
그것도 너무 높은 거 하시지 말고요. 연 15% 준다. 그건 반드시 리스크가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냥 연 한 5, 6% 타겟하는 것, 뭐 이 정도가 리스크도 적정하기 때문에 그런 정도. 그러니까 투자 자산을 가지고 내가 배당을 받는다면은 대충 한 6%, 5, 6% 정도 준다는 것, 그 정도로 가지고 갖고 계시는 게 좋고요. 너무 높은 것은 또 반드시 리스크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제 예금이 뭐 3%, 뭐 이 정도, 그것도 좀 올라서 그 정도이니까요. 그 정도 생각한다면은 예금보다 한 2% 정도 더, 예, 그 정도 줄 수 있는 배당 자산을 좀 가지면 어떨까 싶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유가 있으면 이제 하이테크로 크게 넘어가는 패러다임 전환기에 있으니까, 뭐 예를 들어 바이오 같은 경우는 워낙 선진국들이 다 고령화가 되기 때문에 이거는 뭐 별로 크게 나빠질 게 없을 것 같습니다. 뭐 그런 것들을 장기로 좀 가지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이런 이야기도 합니다. 우리가 보통 보면은 이제 노후의 의료비 때문에 실손보험으로 많이 준비를 하잖아요. 실손보험 내가 아플 때 가서 이제 보존을 받는 것인데, 아마 지금 70년대생, 60년대생들이 한 20년 지나면은 이제 아플 때 가서 보존을 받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관절을 바꾸러도 가고 그럴 겁니다. 적극적인 의미에서 건강하기 위해서 가는 것이죠. 그렇게 되면은 이제 실손보험이 아닌 추가적인 이제 돈이 필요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한 2천만 원 있으면은 그냥 바이오 ETF 사놓고 한 20년 묻어두고 있다가 나중에 20년 뒤에 찾아가지고 관절도 갈고 다양하게 갈아서 좀 건강하게 태어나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요. 그래서 조금 이제 적극적인 의미로도 건강 준비를 하셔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이전에 뭐 바이오 기술도 사실은 유전자 가위 뭐 이런 것 때문에 한 단계 점프를 했는데요. 최근에 AI 때문에 또 점프를 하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꽤 빠른 속도로 발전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20년 뒤에는 우리가 생각지도 못한 기술들이 나올 것 같고요. 거기에 따라 그만큼 이제 관련 기업들도 괜찮아지겠죠. 그런 식으로 좀 적극적으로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AI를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지금 이제 예를 들어 AI가 핫하고 미래도 AI 이렇게 보기보다는 저는 AI를 거의 전기라고 보고 있습니다. 전기가 1920년대부터 이제 좀 보편화되기 시작했는데요. 지금 여러분들 주변에 보시면은 모든 작동하는 것의 기반은 다 전기가 되어 있습니다. AI가 향후 그럴 거이고요. 그래서 바이오 신약을 개발한다든지 등등 할 때 이제 그 효율성을 엄청 높여줍니다. AI가. 그래서 그게 저는 이제 장기적으로 좋게 해줄 거라고 보고 있고요. 일종의 AI의 응용 확산이 바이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서요.
저도 이제 저희 세대 사람들하고 만나서 이야기해보면 요즘 이야기가 야, 이게 태어나서 이런 시장 처음 봤다. <laughs> 이런 이야기가 이제 야, 뭐 이런 수가 다 있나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그러는데요. 무슨 코스닥이 하루에 6, 7%씩 오르고 뭐 이러느냐 그러는데 시장의 구조나 패러다임은 바뀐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그런 면에서는 한 단계 체질을 이제 바꿔가는 것 같고요. 이제 바꿔가는 거겠죠. 시장 가격은 먼저 반영하고 실제 바꿔가는 것은 이제 지금부터 진행될 것 같은데요. 그래서 바꿔가서 구조는 훨씬 좋아질 것 같습니다. 근데 구조는 이제 좋아졌다고 생각을 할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장기적으로 내가 자산을 마음 놓고 놓아둘 곳은 어디일까 하는 것이죠. 우리나라는 뭐 지정학적 리스크, 환율, 뭐 다양한 부분, 혹은 뭐 기름값 막 왕창 올라도 우리는 막 이게 큰일 났다 그러지 않습니까? 그런 면에 있어서 이제 가장 좀 퀄리티가 좋은 자산이라 그럴까요? 그런 쪽은 저는 뭐 여전히 S&P 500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장기적으로 나의 베이스를 깔 것은 S&P 500을 갖고 계시면은 탄탄하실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나라 주식이 과거에 비해서는 훨씬 좀 더 가격이 오를 부분이 좀 있으니까 그것은 중기적으로 조금 활용을 해보시면 어떨까 그렇게 생각됩니다. 중위험 상품이라는 게 이제 4에서 6% 정도 수익률 정도인데요. 중위험 상품을 좀 이제 주의하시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예를 들어 ELS라든지 이런 것들은 우리가 어떤 조건에 닥치면 갑자기 가격이 뚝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런 조건이 아니라면은 6%는 줄 수가 있는데 혹시 조건이 주가가 어느 선 이하로 떨어진다든지 하면은 갑자기 자산 가격이 급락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중위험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거 잘 구별하셔야 되고요. 독일 국채 선물 가지고 했던 이제 DLS도 있고 그러는데 그때 이제 퇴직자들 나이가 60세, 70대 된 분들이 금리가 그때 뭐 1%, 2%가 최 되지 않았을 때 한 4, 5% 준다고 그러니까 여기 퇴직금을 다 집어넣은 겁니다. 근데 그때 손실이 마이너스 80% 이랬거든요. 이런 것들은 중위험 상품이 아니고요. 중위험 상품은 시장이 급격하게 나빠지지 않았을 때도 나의 자산은 그렇게 크게 안 나빠져야 됩니다. 예, 그게 중위험 상품이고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이제 4에서 6% 정도 타겟 하시는 거고, 그게 이제 장기적으로 보면은 이제 배당주, 그 다음에 인프라, 뭐 이런 것들이 조금 거기에 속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covered call 같은 경우에서도 조금 타겟이 목표 수익률이 조금 낮은 것, 중위험 정도의 수준에 해당되는 것, 이런 것들은 이제 오래 갖고 있으면은 위험이 중위험 정도로 줄어듭니다.
그런 거는 자산 가격이 오르고 내리는 거를 너무 신경 쓰지 말고 얼마나 나한테 배당을 줄 수 있는가, 현금으로 만들어줄 수 있는가라는 그런.
소득이 들어오는지, 예, 맞습니다. 예, 그래서 나는 캐시 받는 것만 그냥 신경을 쓰시고요. 예. 근데 이제 진정한 중위험이 아닌 것은 이게 자산 가격에 자신의 투자한 가치가 뚝 떨어지는 한 70% 이렇게 떨어질 분.
80% 뭐 이렇게.
예, 그럼 거기서 아무리 배당 수익률이 5%라도 80%가 떨어지면은 배당 수익률이 5%라도 받는 배당금은 완전히 짜부라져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런 상품은 좀 주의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원금의 가격 변화가 그렇게 크지 않은 것들, 그러면서 캐시가 들어오는 것들, 그게 진정한 중위험 상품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한 20% 까줘도 한 5% 배당 받으면 4년 정도면 커버가 되니까 그런.
그렇죠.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20%가 까진다고 그러더라도 원금이 80% 정도는 남아있어, 또는 이제 회복되겠죠. 예, 남아있으니까 내가 받는 배당 금액도 크게 줄어들지 않는 것. 예. 그래서 배당 금액의 변동성이 그렇게 크지 않게 움직이는 것, 그런 것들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큰 차이 중에 하나가 인프라 같은 경우에는 차입 비율이 낮습니다. 리츠 같은 경우는 뭐 100%, 150% 이렇게 차입을 해서 투자를 하는데요. 인프라는 뭐 한 15% 이 정도 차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예를 들어 인프라의 자산 가치가 떨어진다든지 금리가 변한다든지 할 때 자산 가격 변동이 훨씬 적죠. 근데 리츠 같은 경우에는 조금 차입 비율이 높으면은 부동산 가격이 떨어져 버리면은 자칫하면 원금의 7, 80%가 날아가 버릴 수도 있습니다. 극단적으로. 그래서 그 레버리지 리스크라는 게 꼭 개입되어 있는 것이 리츠이고요. 그래서 리츠 중에서도 차입 비율이 낮은 게 있고 또 높은 게 있습니다. 이걸 이제 개인들이 다 봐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좀 까다로운 부분인데 인프라는 기본적으로 차입 비율이 정해져 있습니다. 어느 이상은 못 넘어가게 해요. 그래서 차입을 과다하게 못하게 해놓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럼 사회간접시설은 아시다시피 국가가 어느 정도 지급하기로 했다든지 아니면은 뭐 도로의 통행량이 얼마나 크게 줄어들겠습니까? 변하겠습니까? 그래서 급변은 없는 것이죠. 상가는 급변하지만요. 그래서 그런 면에서 이제 좀 더 중위험에 가깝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당연히 주의를 해야 되고요. 워렌 버핏이 이제 풀장에 수영 팬티를 입었는지 안 입었는지는 수영장에 물이 빠져보면 안다 하는 것인데요. 고배당으로 월 배당을 주는 커버드 콜의 진정한 모습이 어떤 것인가 하는 것은 이제 주식 가격이 급락해 보면은 나타나게 됩니다. 한번 급락하고 다시 올라오면 또 다른데요. 쭉쭉쭉쭉쭉 계속 떨어지 보면은 이제 그 위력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월 1%를 넘어서 최근에는 뭐 하여튼 경쟁이 붙으면서 뭐 연 15% 뭐 이런 것도 제시하는데 S&P 500이 길게 보면은 11% 정도 연수익률입니다. S&P 500도 어떤 데는 30%, 40% 자산 가격이 떨어지거든요. 그런 리스크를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연 15%를 배당을 준다? 그러면은 그보다 더 큰 리스크를 갖고 있다는 것입니다. 금융시장에는 절대 공짜가 없습니다. 모든 가격은 다 적정한 리스크를 반영해서 매겨지게 돼 있기 때문에요. 그거보다 더 큰 리스크를 갖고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안 나타나고 있을 따름이죠. 그래서 저는 월배당을 선택을 하시더라도 그냥 한 6% 이 정도 타겟 하시는 것이 리스크도 그만큼 줄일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핵심적인 것은 재취업입니다. 재취업이고 일을 하는 부분이고요. 이제 국민연금을 조기 수령할 수도 있고 자기가 저축해 놓은 연금저축이나 이런 데서 이제 소위 말해 그 크레바스 기간을 이제 충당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가급적 할 수 있으면은 좀 그 부분은 뒤로 밀어 놓으시는 게 저는 좋다고 보고요. 국민연금 수령하는 것도 원래 나이든지 조금 뒤로 밀어 놓고 이 기간은 가급적 재취업으로 소득을 마련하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자기가 이제 극대화된 자산이 있지 않습니까? 이걸 이제 인출을 해서 그때부터 쓰는 거하고 재취업을 하면서 이걸 그대로 또 운용하는 것하고 한 5년 정도 차이가 꽤 크거든요. 10년이면 더욱더 크고요. 그래서 저는 무엇보다도 가장 핵심적인 부분은 여하튼 노동시장에 얼마나 오래 있느냐 하는 부분이라고 보아집니다. 보통 데이터를 보니까 이제 일반 이제 뭐 기업 다니던 사람들 평균적으로 자기가 퇴직하고 나서 재취업하면은 받고 싶은 게 대략 350 정도입니다. 대략 이 정도면은 최소 이 정도면 될 것 같아 하는데 실제는 한 250 정도 받습니다. 그 갭이 이제 조금 있는 것이고요. 제 생각에는 요즘에 이제 아파트 관리소장을 하셔도 연수가 좀 되면은 금액이 꽤 좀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한 350, 뭐 이 정도, 400 이 정도 같으면은 그걸 가지고 생활비를 좀 충당하고, 그래서 한 5년, 10년만 잘 이어가면은 나중에는 훨씬 편해질 것 같습니다. 여하튼 이제 당장 내가 손쉽게 사용할 수 있는 것보다 좀 어렵지만은 내가 개척해야 될 부분을 좀 그래도 젊을 때 그렇게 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 싶고요. 나중에 손쉽게 이제 쓰던 부분을 좀 쓰고, 나중에 가만히 있어봐라, 내가 이게 돈이 모자라네. 그리고 나서 한 70이 다 돼서 이제 노동시장에 나가봐야지 하면은 이제 진짜 없습니다. 예, 그래서 60대 초반, 중반 정도까지만 하더라도 노동시장에 상당히 활발하게 지금 우리나라 베이비부머들은 있습니다. 예. 제가 이제 국가에 계속 요청하고 바라는 것도 이 노동시장을 좀 체계적이고 정보도 좀 주고 이렇게 좀 만들자는 것인데요. 계속 남아있는 것이 좀 제일 중요하다고 봅니다. 저는 주택연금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 사람들이 대략 73세 정도 이렇게 주택연금을 하는데요. 뭐 적정하다고 보아집니다. 한 70대 중반 이 정도에 이제 주택연금을 서서히 활용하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 주택연금을 활용하시면 꽤 유용하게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 말은 이제 소득이 꽤 점프를 할 수 있다는 것이죠. 물론 이제 주택을 가지고 대출을 받아서 쓰는 것이긴 한데 결국 자기가 축적해 놓은 자산이니까요. 그 자산에서 저는 충분히 쓰는 것이 올바르다고 봅니다. 그래서 필요하시면은 주택연금을 활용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고, 자린고비 이야기를 예를 드는데요. 굴비를 매달아 놓고 이제 간장만 먹고 그러는데요. 똑같아요. 주택을 매달아 놓고 그냥 나는 어렵게 사는 것이 그거하고 똑같습니다. 그래서 주택을 이렇게 매달아 놓고 보시지 말고 여기서 자기의 소득을 인출해서 충분히 자기의 지출이나 이런 부분을 안정되게 쓰시는 게 필요할 것 같고요. 그래서 전체 노후에 자기의 소득 지출 플랜을 짤 때는 나는 주택은 제외 이러시지만 돈 많은 사람은 제외해도 괜찮아요. 그렇지 않고 이제 어느 정도 빡빡하신 분은, 그러니까 이제 순자산이 뭐 5억, 5억 5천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거의 그 중에 7, 80%가 특히 순자산 개념으로 하면은 80% 정도가 주택입니다. 그러니까 이걸 활용해야 된다는 것이죠. 활용하지 않으면은 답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택도 나의 전체 자산에 포함시켜 가지고, 그래서 거기에 따라서 소득 지출 플랜을 짜놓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내가 한 75세까지는 조금 더 풍족하게 쓰셔도 되고요. 75세부터 내가 주택연금을 활용한다고 생각을 하시면은, 그 다음에 이제 75세 가셔가지고 죽을 때까지는 이제 주택연금하고 국민연금하고 이 둘만 합쳐도 꽤 풍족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주택도 똑같이 금융자산으로 생각하라. 그래서 그걸 똑같이 포함해 가지고 자기 노후에 한 30년, 40년 지출 플랜을 짤 때 이것도 같이 넣어서 그렇게 지출 플랜을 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국민연금 가져와서 해봐야 되고요. 그 다음에 자기 DB형에 들어있는 퇴직금, 퇴직연금은 계산도 안 하시는 분이 있어요. 왜냐하면 자산 잔고가 안 나와 있기 때문에 모르거든요. 그러니까 계산 안 하고 계세요. 근데 이것도 꽤 큰 돈 있을 거고요. 국민연금도 저희가 평생 저축한 돈입니다. 주택도 평생 저축해서 만든 것이고요. 이거 세 개만 다 합쳐서도 어느 정도 꽤 됩니다. 그게 숨겨져 있는 자산인 것이죠. 우리나라 아마 베이비부머들 같으면은 이제 IMF 외환위기 충격 때문에 탈락을 하신 분들이 있는데요. 그런 분들은 이제 좀 애석한 분들이고, 나머지 분들은 워낙 고성장 시기에 직장을 다녔기 때문에요. 그다음에 집값이 쌀 때 시작을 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대충 마련돼 있었어요. 70대 이후에 사람들의 삶과는 아마 베이비 부머들은 저는 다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70대, 80대 선배들의 삶을 보면서 큰일 났다 생각하시지 말고요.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자산을 차곡차곡 한번 다 꺼내서 쿨하게 계산을 해보십시오. 그 계산에서 꼭 하나 빼야 되는 것은 자녀 결혼 비용.
맞아요.
예, 그거 빼고 난 게 자기의 은퇴 자금입니다. 우리나라의 고용노동부는 거의 60대 정도까지의 노동시장이고요. 복지부는 이제 70대 이상 주로 노동시장이다 보니까 60대가 뻥 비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최근에 데이터들을 찾아보면서 60세에서 65세까지 고용률, 66세에서 70세까지 고용률 이렇게 분류해서 찾아보려니까 데이터를 잘 못 찾겠어요. 뭉뚱그려서 그냥 60세 이상으로 다 넣어놨습니다.
이전 사고방식이에요. 이전에나 그랬던 것이죠. 앞으로 베이비부머들이 60대 엄청나게 몰려들 텐데 이 노동시장을 어떻게 만들어 놓느냐 하는 것이 엄청나게 중요합니다. 그런데 아직은 조금 중구난방식으로 여기저기서 다 각계격파식으로 대응을 하고 있는데요. 제가 이제 제일 요청을 하고 바랬던 것이 패널 데이터라고, 예를 들어 2년 만에 한 번씩 하면서 각 60대들의 직업을 어떻게 옮겨 다녔으며 이 사람들의 임금이 얼마이며 어떤 직종에 들어갔는지 하는 것들을 패널 데이터로 크게 해서 2년마다 한 번씩 쭉 하면은, 아, 이게 60대 노동시장은 이렇구나, 뭘 고쳐야 하겠구나 하는 것들을 좀 알 수 있을 텐데요. 그 데이터가 없습니다. 저는 그래서 그런 그 데이터를 꼭 좀 지금부터라도 체계적으로 만들면은, 지금 이제 베이비부머의 끝자락이 74년생인데요. 이 사람들이 노동시장에 이제 재취업 시장에 들어오게 될 거면은 거의 한 10년 정도 남았거든요. 지금 잘 만들어 놓으면은 이제 나중에 60대 노동시장을 충분히 생산성 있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게 제일 시급하고 해야 될 게 아닌가 싶습니다.